네, 안녕하십니까. 동탄중앙고 이제 22년도 1학기 중간고사 해설 강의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총평은요. 총평은 사실 요번에 작년보다 시험 범위가 굉장히 많이 줄은 상태에서 역시나 문제도 굉장히 쉽게 출제될 거라고 하는 그러한 예상이 맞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고득점을 받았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뭐 제가 지금 가르치는 학생들도 뭐 100점, 97점 이렇게 계속 막 속출하는 상황이어서 시험 문제 분석이 그렇게 의미가 굉장히 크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시험 문제에서 봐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앞으로 출제 경향은 어떻게 이루어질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 우리가 대비를 했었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았을 것이고 조금 소홀히 했었더라도, 사실은 조금 소홀히 했었더라도 점수는 조금 그래도 나름 잘 맞았는데? 라고는 좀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항상 바라보는 거는 상대평가죠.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다 잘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만 잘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서 결판을 내야 되냐면은 기말고사와 수행평가에서 반드시 결판을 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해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좀 빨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글의 흐름으로 보아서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적절한 곳은 이라는 거고요. 주어진 문장을 들어가는 삽입 문제를 풀 때는 반드시 원래 지문에서 우리가 근거를 찾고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항상 얘기를 드리는 거지만 지문을 내가 안다고 해서 그래서 얘는 여기에 들어가는 거 내가 알아 라고 문제를 푸는 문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은 그러면 안 됩니다. 그렇게 접근하지 마시고 항상 모의고사 풀듯이 그 단서 근거를 찾아가면서 문제를 풀라고 했었고 이것도 역시나 그렇게 풀어야 되는 문제인 거죠. These factors라고 하는 이러한 요소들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분명히 앞에는 그러한 놈들이 나올 거라는 거죠. 이것도 역시나 제가 올인원에서 이제 올인원의 일부를 조금 발췌한 건데요. 제가 항상 이러한 지칭어들은 반드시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물어봤었고 그러한 것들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정치적, 사회적 혹은 역사적 요소들이다. 즉 앞에 나와 있는 이러한 요소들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항상 물어보곤 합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번에도 이러한 것들을 근거로 해가지고 1번을 찾아주시면 됐다라는 거죠. 어렵진 않았어요.
다음 2번입니다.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고요. 뭐 사실상 여러분들이 글쎄요. 뭐 사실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이제 해석을 많이 해보고 문제를 많이 풀어봤다라고 하면은 뭐 이 문장 뭐지? 라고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에는 좀 쉬웠고요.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문장에서 좀 내용을 바꿔서 좀 의미가 안 되게끔 만드는 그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변형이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았기 때문에 뭐 4번이었죠, 사실은. 그러므로 이것은 필수적이라는 건데 이것이라고 하는 건 to keep, 유지하는 거죠. 뭘 유지하냐면은 갈등을 어디 아래에서? 수면 아래에서 갈등을 유지하는 것은 중요하다? 그것도 영원히? 아니죠. 일시적으로 갖고 있고 나중에 다시 꺼내서 이야기를 해라 라고 하는 게 이게 전체의 내용이었기 때문에 전체 흐름과는 절대 관계가 없는 문장이라고 찍어주시면 되겠죠. 다음입니다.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이고요. <clears throat> 자, 제가 이제 문제를 풀 때 보통 여러분들한테 많이 확인하는 게 이제 올인원 문제를 풀면서도 항상 올인원 문제는 제가 주제를 항상 던져주고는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주제가 뭐였는지 이런 것들을 항상 알게 되겠죠. 이것도 역시나 무비, 영화에서의 그 스토리의 중요성이라고 하는 게 주제였고 제목도 역시나 뭐겠어요? The story, 이야기죠. The core, 핵심. 뭐의? 영화의 핵심. 그것은 이야기다 라고 하는 것이 주제로 나왔기 때문에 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제목이고요. 제목도 역시나 대의 파악이기 때문에 주제를 전체를 봐야겠죠. 그래서 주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은 어렵게 써놨습니다. 그래서 힘, 어떤 힘이냐면은 부분들이 모여졌을 때 발휘되는 그러한 힘은 그 sum, 합계를 넘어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이거의 주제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고요. 뭐 당연히 답은 요놈이 되겠죠. 그룹. 이거는 더 파워풀하다라는 거죠. 뭐보다? 개인의 능력들보다 그룹이 더 파워풀하다라고 하는 게 답이 되겠네요. 그죠? 어렵지 않게 찍어낼 수 있었고요. 역시나 주장하는 바고요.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인데 본문 문제였고요. 본문 문제는 제가 요번에는 본문 문제의 비중이 낮을 것이다를 예상을 했지만 그래도 문제가 쉬워지면 본문의 비중이 조금 늘어날 수도 있다는 얘기는 했었는데 제 예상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주장하는 거는 어렵지 않은데요. 다만 요 첫 문장을 선생님들께서 변형을 조금 해주셨어요. 그렇단 소리는 무슨 얘기냐면은 너 일단 이 지문 조금 낯설게 한번 느껴봐라 라고 하는 그러한 전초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제가 모든 표시를 다 이렇게 밑줄로 안 쳤지만 본문에는 사실 조금 조금씩 변형이 되게 많이 들어갔습니다. 변형이 되게 많이 들어갔고 의외로 그것들이 문제화 되지는 않았지만 이 변형들의 이게 약간 전초전을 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은 문제를 언제나 바꿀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문제를 막 바꿨을 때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풀어야 되나? 기억력으로 푸는 게 아니에요. 기본 실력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실력으로 푸셔야 되는 게 사실상의 가장 핵심이 됩니다. 그래서 내신이라고 하는 것과 모의고사라고 하는 것의 공부 방법이 전혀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신도 어떻게 풀어라? 모의고사처럼 풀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서술형은 좀 더 나중에 이야기를 해드리겠지만. 그래서 앞에 부분이 조금 바뀌었기는 하지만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 거는 paraphrasing을 하더라도 paraphrasing 하는, 그러니까 문장을 막 바꿔요. 그러더라도 대의 파악 이런 거는 바뀌지 않는 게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대의 파악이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 요 내용을 바뀌었는지 아닌지 상관도 없이 그냥 아마도 뭐 2번 찍는 거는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요. 다음 갑니다. 자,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는 거고요. 이것도 역시나 뭐 항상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이제 제가 올인원 쪽에다 안 넣어놨어요. 너무 많이 나오니까. 주제 문제랑 사실은 다를 게 없어요. 왜 이거 요약 문제니까. 그래서 이것도 모인 반면에죠. 그러면 똑같은 어떠한 행동이 보여집니다. 뭐에 의해서? 동물 종들에 의해서는 똑같은 어떠한 행동이겠어? 행동 패턴들이 보여지는 거고요. 반면에 인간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아니, tend인데 왜 이래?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만드는 경향이 있어요. 뭘 만드는 경향이 있을까요? 변화를 만드는 과정이 있죠. 그래서 아마 요 단어를 몰랐던 사람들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 alterations, 변형 또는 변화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죠. 수정 이러한 뜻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알아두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사실은 주제 대의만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리고 요 단어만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죠. 사실 너무 쉬웠어요, 이번에 문제가. 그래서 조금 아쉬워요. 대비 많이 했는데, 그죠? 자, 다음 글의 요지고요. 이것도 역시나 전체 문장을 이제 보는 건데요. 이것도 역시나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현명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고친다, 수정한다라는 거였고, 타인의 잘못에 집중하기보다는 자신의 내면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당연히 요 5번이 답이 되겠죠. 왜냐? 물론 제가 주제는 이렇게 남겨놨지만 주제 문장을 풀 때는 항상 밑에 부분에 주제 문장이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했고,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마지막 문장에서 주제문을 던져줬기 때문에 뭐 충분히 어렵지 않게, 그러니까 전체적인 내용을 봤을 때는 이것도 정답이 될 수 있지만 글로 봤을 때, 즉 모의고사 문제를 푸는 방식으로 봤을 때는 하단부에 보통 집중되어 있는 경우가 많죠. 왜? 미괄식이 상당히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5번으로 찍어주는 거 어렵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다음 어법상 알맞는 것이고요. 어법은 저한테 틀리면은 그러니까 이 what 틀렸으면은 진짜 그죠? 아무도 없죠. 근데 what은 두 개로 쪼개라 그랬죠. 그래서 주어, 동사, 보어가 나온 상황에서 what이 나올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상태고요. 여기 is 다음에는 주어가 나올 수 있겠죠. what은 두 가지 역할을 하라 그랬는데 앞에서 역할을 할 수가 없으니 what은 될 수가 없어요. 정답은 that이 됩니다. 이렇게 푸는 게 맞나요? 맞아요. What이 나왔다고 하면 이렇게 푸시면 돼요. what이 나왔다고 한다면. 하지만 얘가 that이 나왔다고 하면 이 that이 뭐냐? 사실은 강조구문에서 나왔었고 강조구문은 제가 언제든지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이런 식으로 많이 풀게끔 했었죠. 그래서 강조구문이라는 걸 몰랐어도 여러분들 what이 아니라는 걸 찝어낼 수는 있었겠죠. 그죠? 다음 B번입니다. 자, B번은요, 맨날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였죠. 제가 문법 문제를 풀 때 항상 주어랑 동사를 먼저 찾는 게 중요하다 그랬고, 주어는 total dependence가 나와 있고, of infants가 이렇게 꾸며주죠. 즉, 동사는 뭐 is가 나와야겠죠. 당연히도. 그죠? 어렵지 않았고요. 다음 C번입니다. C번. 자, and가 나오면 계속적 용법이 아니다. 제가 계속적 용법을 하면서 계속적 용법은 접속사가 반드시 생략이 돼야 되는데 접속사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계속적 용법을 쓸 수가 없다라고 수차례 얘기했었고 그런 것들이 이제 다른 지문이기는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and라는 놈을 붙여서 너 지금 쓸 수 있니 없니? 요 which, Most of which 쓸 수 있니 없니? 이러한 것들을 제가 많이 물어봤었잖아요. 즉 여기에 접속사가 있으면 쓸 수 없이 them을 써야 된다. 이런 것들을 수차례 물어봤었고 그런 것들을 이야기해 주는 게 바로 이런 거였죠. 접속사가 있으니 which는 될 수 없고 it이 돼야겠죠. 됐나요? 바로 갑니다. 자, 문맥에 알맞는 낱말이고요. 뭐 알맞는 낱말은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죠. 이것도 우리가 내용을 알고 있다고 한다면 뭐 이건 필요 없고 뭐 내가 적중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봤을 때는 멤버들이 can find 만들 수 있는 거야. them 그것들을 어떻게 find 찾을 수 있는 거야. 그것들을 어떻게 즉각적으로 찾을 수 있어야겠죠. 그죠? 사실 여러분들 이것도 문장이 조금 변형이 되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내용은 똑같은데 문장을 변화시키고 그다음에 단어를 조금 바꾸는 거예요. 근데 사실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그냥 해석을 합니다. 그냥 해석을 하고 바꿨는지도 몰라요. 바뀌었는지도 모르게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리고 저도 항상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문장이 나왔을 때 어법 문제가 나오거나 이랬을 때 바뀌었는지 몰라. 지문이 바뀌었는지는 관심 없고 나는 문장에서 이게 어법적으로 맞았는지 어휘가 맞는지 아닌지 이것만 파악할 수 있으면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그런 문제입니다. 이게 조금씩 조금씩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뭐 반면에 책은 뭐 당연히 거의 빌려지지 않는 책이다. 그래서 rarely 이제 반의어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 뭐 이거는 제가 맨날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나오고 맨날 풀어야 된다. 가지고 막 거의 외우는 식으로 많이 했었던 거였죠. more로 가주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았습니다. 일단 A, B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건데요. 이제 접속사를 묻는 문제였죠. 접속사를 묻는 문제였고요. 역시나 저는 항상 접속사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렇게 접속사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라는 걸 항상 물어보고는 하죠. 그리고 여기에는 for example이 반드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는 직접적인 사례를 들었기 때문에 앞의 내용에 대한 직접적인 사례가 들어오는 접속사가 나와야 된다. 저는 이런 식으로 알려줬었죠. 예시가 나와야 되는 접속사고, 그지? 여기는 내용을 정리해주는 놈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therefore 뭐 추가적인 아무거나 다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내용을 다 정리해주고 그럼으로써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라고 보시면은 그러면은 제가 이러한 것들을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문장 사이의 관계를 알려줬기 때문에 뭐 얘는 역시나 뭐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면은 이라는 거는 이제 직접적인 사례가 아니라 왜냐면은 여기 지금 for example이 나오고 language가 나왔으니까, 그죠? 그럼 여기는 직접적인 사례가 아니라 우리는 역사적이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그리고 나서 우리는 과거로부터 물려받아갖고 변형시켜갖고 전달해준다라는 얘기를 해줬잖아요. 그러면은 이 역사적이라는 거에 대한 추가 설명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in other words라는 놈이 괜찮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역시나 우리가 이거를 disconfirm하거나 confirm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또 추가적인 정보를 주는 거죠. 게다가 대부분 이러한 것들은 등등등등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것도 추가적인 정보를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접속사를 외우는 게 아니야. 왜냐면 여기 안 나왔던 거 문장을 변형해서 접속사를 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접속사가 이게 나와야 된다가 아니라 제가 접속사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앞뒷 문장의 연결 관계를 보고 항상 알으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런 데서 계속 써먹는 거라니까요. 알겠죠? 자, A, B에 들어갈 만한 적절한 것은인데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많이 헷갈렸었던 게 이제 보기 중에 identifying과 recognizing 둘 다 들어가 있었는데요. 사실 두 개가 거의 같은 말이죠. 그래서 고민을 했을 거예요. 아, 얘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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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고민을 했었는데 사실 그러지 않아도 됐었던 그러한 문제였고요. 그죠? 그래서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금방 원래 이제 원문이 recognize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identifying이라고 하는 놈이 틀렸을 거다라고 그냥 제껴놓고 시작을 하면은 이제 틀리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저처럼 지문이 원래 recognize였는지 아닌지도 모르는 애들은 그냥 문맥을 봤을 때는 어, 둘 다 맞겠는데? 라고 하고 가겠지. 그게 실력인 거예요. 외우지 마세요. 외우고 기억력으로 푸는 거는 중학교 때로 끝냅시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이제 불가능하다는 건데 가주어고요. 이전 상호적 그러한 계약이 뭐에? 호혜성에 대한 상호적 계약, 이러한 것, 이 to be reinforced니까 강화되는 것. 그러니까 이거는 의미상의 주어고 여기서의 to 부정사가 가주 진주로 온 거죠. 그래서 얘가 강화되는 것은 불가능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왔어야 됐었네요. 됐죠? 자, 이것도 역시나 기본적인 해석 실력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틀릴 수 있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봤을 때 우리가 지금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냐. 당연히 해석은 당연한 거예요. 해석은 당연하되 이걸 여러분들이 해석을 줄줄줄줄 내용으로 아는 게 아니라 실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백지 놓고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니까. 그래야지만 이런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기본 실력이 항상 중요합니다. Back to the basic, always. 자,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은 인데요. 뭐 이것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내용을 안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여기에 들어갈 말을 한국말로 우리는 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심지어 이 설명서가 아주 중요할 때에도 사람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안 읽는 경향이 있다라는 뜻으로 일단 한글말로 먼저 아, 이거 안 읽어 라는 뜻을 알고 빈칸 항상 그렇게 가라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그거랑 비슷한 걸 찾으면은 그것들을 무시한다 라는 문장 쉽게 찾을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똑같은 말 안 나온다고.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말을 한글로 찾고 그 한글 말이랑 가장 적합한 거를 찾으시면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역시나 빈칸이고요. 이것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건데요. 자, 그 앵커라는 제품은 믿을 수 없이 비싼 그러한 제품들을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이제 displayed니까 전시되는 거지. for 뭐를 위해서? 주된 목표를, 목적을 위해서. 뭐를? 이 consumer, 소비자들을 삐리리 하는 목적이거든요. 그럼 소비자를 뭐 하는 목적일까? 아, 당연히 조종하는 목적이겠죠. 컨트롤. 원래는 이제 manipulate라는 표현이 나왔었는데 그거와 너 똑같은 말 찾을 수 있니? 근데 그 단어가 너무나 쉽게 나왔었죠. 그죠? 어렵진 않았습니다. 다음 빈칸에 적절한 거고요. 아, 이건 좀 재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외웠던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스노우 화이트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이 나왔어야 됐거든요. 근데 요거 순서를 바꿨어. 재밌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 이제 뭘 알 수 있냐면은 중앙고 문제는 순서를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거야. 자, 순서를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A, B, C 순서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바꾸면은 그럼 그 선생님 원래 지문에서 A, B, C를 바꿀 수 있나요? 바꿀 수 있지. 왜 없어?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잖아. 그럼 이런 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해야 돼?
똑같아요. 그 순서를 찾는 데 있어서는 제가 접속사 또는 기능어를 보고 문장의 선후 관계를 꼭 파악하라 그랬잖아요. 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하는데요. 근데 이거는 어렵지 않았어. 문장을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빈칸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기억해라. 뭐라는 걸 기억해라. 이건 주제문 물어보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주제문이었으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거라고. 푸는 데는 어려움이 없었을 텐데 이런 걸로써 여러분들은 앞으로 기말고사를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를 좀 알 수 있겠죠. 그 다음 가봅니다. 이건 이제 본문 내용이었죠. 이제 교과서 내용이었고요. 뭐 이거 틀리면은 저한테 이제 한 대 맞아야 돼요. 알겠죠? 응? 한 대 맞아야 돼. 알겠지? 그 다음에 뭐 가리키는 대상 이런 것들 진짜 어? 틀리지 마세요. 자, 이런 거는 해설 안 합니다. 만약에 틀리면은 어떡합니까? 틀리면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질문을 하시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럼 제가 맛있는 커피를 사들고 <laughs> 해설을 개인적으로 좀 해드릴게요. 자, 이건 좀 재밌었습니다. 이건 좀 재밌었던 이유는 뭐냐면은 이게 원래 순서가 DBC가 아니에요, 본문이. 이거 원래 순서는 DBC가 아니라 원래는 요 놈이 먼저 나와요. C가 마지막이 아니라 C가 중간에 나와야 되는 놈인데 얘를 바꿨어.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모의고사에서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억력으로 풀면 안 돼. 그러니까 기억력으로 푸는 애들은 어떻게 푸냐면요. 얘 나온 다음에 아, 그 다음에 무슨 내용이었더라? 아, 그 다음에 아, 요 내용 나왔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내용 다음에 막 뭐 건물 얘기 나왔던 것 같고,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라고 하면 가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뭐부터 해야 되냐면은 이런 유사하게 이러한 것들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 또 뭐 있어? 뭐 예를 들면은 뭐 또 다른 예시, 업사이클의 또 다른 예시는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것도 also 또한 큰 것도 업사이클 될 수 있어요. 뭐 이러한 내용이라든지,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이게 뽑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그런 것들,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뽑을 수 있으셔야만 했던, 그래서 사실 18번을 좀 틀릴 수는 있을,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18번 조금 틀릴 수도 있겠는데 의외로 다 맞으셨네요. 제가 가르쳤던 친구들은요. 그 다음에 뭐 주제라고 하는 것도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내용 일치 틀리면은 저한테 혼나야 되죠. 그죠? 그 다음 갑니다. 자, 문맥에 맞게 빈칸에 들어갈 말을 쓰는 건데요. 이제부터 논술형이었어요. 근데 논술형이 어렵지 않았어요. 그죠? 왜? 뭐, 그러니까 뭐 변형도 없고, 그지? 배열만 하는 거여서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왜 change가 considered 되지 않는지 to be acceptable하게. 뭐 이거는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수동태, 5형식의 수동태로 가서 쓰는 건데요. 이제 원래 내용은 이 내용이었죠. 그래서 원래 예문, 원래 원문은 이거였는데 너 이걸로 바꿔 쓸 수 있니? 라는 뜻이었고, 뭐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어렵진 않았던, 사실 이거에 대한 난이도를 높이려면은 뭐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죠. 저 같은 경우에 얘를 뭐로 해? 이제 not 하나 쓰고 그 다음에 또 하나 be동사 하나 쓰고 그 다음에 consider 쓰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바꿔놓고, 그지? 이런 식으로 바꿔놓고 뭐 어형 변화 가능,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풀 수 있으셔야만 하는 겁니다. 사실은 뭐 이렇게도 가능하죠. 어떻게도 가능하냐? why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 be동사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 consider 하나 해놓고 그 다음 또 하나 뭐 있어? acceptable, acceptable. 뭐 이래? acceptable. 요러한 단어를 이렇게 쓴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이상한데? 아무튼 뭐 이러한 식으로 요것만 주고 추가 및 어형 가능, 그러니까 추가 가능, 어형 변화 가능 이런 식으로 문제를 했어도 여러분들이 풀 수 있게끔 실력을 만들어 놓으셔야만 합니다. 다음 갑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안 나온다고 제가 얘기하는 거는. 자, 다음이고요. Different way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조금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요. 일단 중앙고에서 요번에 물어보고자 하는, 논술형에서 물어보고자 하는 거는 너 paraphrasing 잘해? 할 수 있어? 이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그게 무슨 내용이냐? 자, 좀 더 이야기를 해주면요. 자, 여기에 들어갈 말인데요. 그러니까 얘에 의해서 모든 teammate들은 이렇게 되었다죠. 그리고 그거를 지문에서 찾는 거야. 그럼 뭐야? 그의 패션이 모든 teammate들을 이렇게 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paraphrasing 할 수 있냐는 걸 물어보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inspired가 되겠죠. 그다음 B번 가봅시다. 자, 에다는요, teammate를 이제 그의 가장 열성적인 그런 팬으로서 teammate를 가졌었는데요. 뭐 함으로써냐면은 motivate하고 그들을 삐리리 함으로써야. 그럼 이것도 역시나 어디에서 볼 수 있냐? 어디 있나요? 에다는요, motivate하고 encourage 했어요, 그것들을. 그러면서 그것들이 이제 팀원들이 되겠죠. 그래서 걔네들이 fascinating 팀이 됐어요. 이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들어갈 수 있냐는 거? 너 요 by ing 병렬 구조 해가지고 할 수 있어까지. 얘는 너 be pp 수동태 할 수 있어까지. 그거 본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lift죠. 그럼 요것도 봅시다. 이 긍정적인 attitude와 hard work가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가능하게. 이것이 뭔데? to부정사하는 건데 모든 사람들의 spirit을 to부정사하는 걸 가능하게 만들었다야. 그럼 이것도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어디 있었냐?
예전에 positive한 거 hard work가요. 모든 사람들이 spirit을 lift 했대요. 그러니까 이것도 물어보고자 하는 거는 문법 하나 넣는 거야. 그냥 여기다가. 뭐야? 너 가목 진목 알아? 응, 그래서 to부정사 쓸 건데 여기에 들어가는 표현 아니? 아, 찾아갖고 쓰면 되잖아. lift. 그죠? 그래서 난이도가 꽤나 낮았던 그러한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여기서 물어보고자 하는 건 너희들 paraphrasing 할 수 있니? 나 기말고사에선 좀 더 어렵게 낼 거다. 이런 거를 암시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음 갑니다. 자, ABC에 들어갈 적절한 말을 고르는 건데요. 이것도 우리가 내용을 알고 있으니 바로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요 C번을 좀 많이 틀렸어요. 대부분 아이들이 A, B는 잘 맞췄어요. 그래서 동료들의 영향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은 adjust 되어지는 경향이 있다. 뭐 이것까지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요 C번이 조금은 헷갈렸을 텐데요. 참 아쉬워요. 그 result from 제가 많이 이야기해줬던 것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들 이 result라고 하는 거는 in과 from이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주어는 목적어를 result in 한다, result from 한다라고 했으면은 in 같은 경우에는 주어가 목적어의 결과가 되는, 그러니까 주어가 목적어가 되는 거고 그다음 from 같은 경우에 나오는 거니까 얘가 이러한 결과가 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었고 그렇게 보면은 자, 이것은 뭐로부터의 결과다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얘로부터 이게 이러한 결과가 나온 거야. 그럼 얘로부터 이러한 결과니까 주어가 동사한다라는 이러한 것으로부터 이러한 결과가 나왔다는 거거든. 그럼 그게 뭔데? 우리는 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한 표현이 나오잖아요. 여기 보면은 우리는 이렇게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다 이렇게 얘기가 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이다. 이거는 얘로부터 나온 거다. 그럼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이다? 그럼 여기서 뭘 쓰면 좋을까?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며. 그러니까 여기는 뭐의 경향으로부터 나왔다? 그치? 그러니까 tendency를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고자 하는 거는 너 여기에서 나온 문장 중에서 뽑아가지고 얘로 바꾸는데 여기에 들어갈 말 아니? 라고 하는 게 일단 논수령, 요번 논수령의 주된 포인트라고 했다고 한다면은 다음 기말에는 어떠한 느낌으로 가야 될까요? 뽑아갖고 쓸 건데 써봐. 이런 식으로 나올 확률이 높겠죠. 그죠? 난이도는 아마 기말고사에는 이제 여러분들 1등급을 좀 갈라야 되기 때문에 아마 조금 어렵게 나올 거고요. 조금 어렵게 나올 거고 그리고 아마도 그 이제 서술형, 네, 논술형 요거에 대해서도 부분 점수를 거의 안 줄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말고사 대비를 단단히 하시고, 그리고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인원 공부 열심히 하시고, 그죠? 올인원 공부 열심히 하시고 대의 파악하시고, 모든 문제를 풀 때 많은 문제를 풀 필요는 없다 그랬어요. 제가 많은 문제를 풀진 않더라도, 그렇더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 모의고사 푸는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된다. 내가 아는 지문이라도, 아는 지문이야. 그래서 A, B, C가 이렇게 나오는 게 B, A, C가 맞아. 이렇더라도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된다? 왜 B가 다음에 나오는지, 그 다음에 A가 왜 나와야 되는지, 아, 이 접속사 때문에 나오는구나. 그 다음에 C는 아, 이것 때문에 A 다음에 C가 나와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체크 공부한 거를 항상 이제 마지막 제가 파이널 터치에서 주는 교재에 다 정리를 해가지고 한 번에 최종적으로는 볼 수 있게끔, 그래서 시험 직전에는 딱 그것만 달랑 들고 가가지고 공부 싹 다 정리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다음 기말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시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